오늘은 억울함 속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. 시편 십칠 편은 개인 탄원시로 분류됩니다. 이 탄원이라는 것은 슬프고 억울한 마음을 담아 간절히 호소하거나 도움을 요청한 것을 뜻합니다. 다시 말해 이 탄원하는 사람 그 속에는 슬픔과 억울한 마음이 있기에 간절히 호소하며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. 시편은 총 백오십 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학-, 학자들은 이 시편 백오십 편 중 삼분의 일 이상이 탄원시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을 합니다. 이 백오십 편 중에 약 오십에서 육십 편 정도면 굉장히 많은 부분이 이 탄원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오륙십 편 중에서 어, 탄원시는 개인의 시도 있고 공동체의 시도 있습니다. 또한, 어, 저자로서는 이 다윗, 모세, 아삽, 그리고 고, 고라 자손들도 있고요. 이렇게 다양한, 어, 사람들이 탄원시를 적었습니다. 무슨 말입니까? 시편의 이 백오십 편의 삼분의 일 이상이 탄원시로 분류되어 있고 개인의 탄원시가 있고 공동체의 탄원시가 있다라는 것, 그리고 다양한 저자들이 이 탄원시를 적었다라는 것은 사람들 삶 속에는 수많은 탄원할 것들, 즉 우리들의 이 삶 속에는 슬프고 억울하고 또 답답한 일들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그것을 해결하고자 간절히 호소하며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계속 일어난다라는 말인, 말인 것입니다. 오늘 본문의 저자는 다윗입니다. 어, 우리가 잘 알듯이 다윗도 수많은 이 억울한 일들을 당했습니다. 오늘 본문도 이 다윗의 탄원시 중 하나인데 시편 백십칠 편, 아, 시편 이 십칠 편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다윗이 구체적으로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한 것인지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는 현재 굉장한 큰 괴로움에 시달리고 있고 큰 억울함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. 다 같이 우리 일 절과 이 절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제가 읽습니다. 여호와여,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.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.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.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. 아멘. 다윗은 일 절을 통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의의 호소를 들어달라고 부르짖습니다. 그리고 이 절을 그 통해서는 하나님께서, 하나님께서 자신을 판단하실 것을 부탁합니다. 이 절의 다윗의 기도를 통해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야 할 것은 우리의 행실을 판단할 분은 사람들이 아닌 오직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것입니다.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이 판단하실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는 잘 보일 필요가 없고 사람들에게는 인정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 아닙니다. 어, 저는 본문 이, 이 절을 읽으며 조금 놀랐던 부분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판단해 달라는 이 다윗의 고백에서 그 떳떳함과 당당함을 느꼈기 때문입니다. 다윗은 사람들 앞에 당당했고 떳떳했고 거짓말을 하지 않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, 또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당당했고 떳떳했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. 본문 십칠 편이 다윗이 어떤 상황에서 쓴 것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통상적으로 학자들은 이 십칠 편이 다윗이 사울에게서 쫓김을 그런 당하고 있을 때 만든 시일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. 다윗이 사울에게 쫓길 이유가 있습니까? 아닙니다. 없습니다. 다윗이 왕이 되는 것이 다윗 스스로의 원함이었습니까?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입니다. 다윗은 자신을 죽이고자 그 창을 던지는 그 사울로 인해 괴로워하면서도 자신은 아무 잘못 없는데 자신을 죽이고자 삼천 명의 그 군사를 풀어 자신을 쫓는 그 사울을 대할 때에도 다윗은 사람들 앞에 떳떳했고 하나님 앞에 떳떳했고 당당했고 정직했습니다. 자신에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그 기회가 있었음에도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죽일 수 없다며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기 위해 무던히도 애썼습니다. 우리는 이 다윗처럼 사람들 앞에 떳떳해야, 떳떳하게 살아가야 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우리를 떳떳하게 정직하게 살아가고자 그렇게 노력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. 그렇게 당당하게 정직하게 거짓말하지 않으며 떳떳하게 살다가 억울한 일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고백이 하나님께서 저를 아시지요? 하나님께서 저를 판단해 주시옵소서. 이런 고백을 우리가 그때서야 할 수 있는 것이죠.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 다음으로 삼 절, 우리 삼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. 시작. 주께서 내 마음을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. 아멘.
이 삼 절 마지막에 보시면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다윗은 말합니다. 여기서 이 결심하고에 해당하는 원어는 내 입에 파수꾼을 세웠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. 무슨 말입니까? 다윗은 이 흠이 없었던 자신의 그 모습에도 불구하고 여러 억울함과 어려움들을 겪고 있었지만 자신의 입으로 범죄하지 않겠다라는 그 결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다윗의 이 결단과 모습, 어디서 많이 우리가 대했던 모습 아닙니까? 맞습니다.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죠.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. 그 어느 누구보다 의로우셨던, 의로우신 예수님께서는 어떤 잘못도 없으셨음에도 그 재판을 받으셨습니다. 그 재판은 공정한 재판이었습니까? 아닙니다. 예수님께서 받으신 재판은 제대로 되지 않은 재판, 불공정한 재판이었습니다. 굉장히 억울하셨을 것입니다. 굉장히 괴로우셨을 것입니다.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그 침을 뱉고 따귀를 때리는 사람들에게 소리 지르신 것이 아니라 침묵하셨습니다. 큰 어려움과 그 억울함 앞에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신 것입니다. 사람들 앞에 자신의 억울함을 드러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러낸 것입니다. 하나님께 맡기신 것이죠. 성도 여러분, 우리도 이와 같아야 합니다. 때로는 억울하고 견디기 힘든 그 괴로운 상황들이 닥치, 닥쳐올 때 다윗처럼, 이 예수님처럼 사람들 앞에 드러내기보다 하나님 앞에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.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떳떳하고 당당하게 정직하게 우리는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. 우리 오 절, 우리 한번 다음으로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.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. 아멘. 또한 다윗은 자신의 이 억울한 상황, 이 괴로운 상황에 하나님께서 아무것도, 아무런 액션을 자신에게 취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이 보이는 현실일지라도 자신의 걸음을 끝까지 하나님의 길 위에 있게 했다라는 것입니다. 무슨 말입니까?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. 그리고 이 또한 예수님의 모습 아닙니까? 그 억울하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십자가의 길을 어느 누가 가고 싶어 하겠습니까? 하지만 예수님은 절대 이 무음하신 예수님께서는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셨다라는 것입니다. 자신의 발을 하나님의 그 길 위에 있게 하신 것입니다. 심장이 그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그 고통 중에도 다 이루었다, 다 이루었노라, 그것을 외쳐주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것입니다.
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의 발은 어디에 있습니까? 좋을 때 우리의 발이 하나님의 길 위에 있는 건 너무나 쉬운 일입니다. 하지만 억울하고 너무나 고통스럽고 이 예수님과 같은 정말 이 누구도 가고 싶지 않은 그 길, 그 고통의 길, 정말 심장이 터질 것 같은, 터질 것과 같은 그 상황 가운데 다 이루었다라고 외치시는 그 상황들, 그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우리의 발을 그 하나님의 길 위에, 그 십자가의 길 위에 놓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. 때로는 억울해서 너무나 괴로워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지 않으신 것인가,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너무나 어려운 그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억울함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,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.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동행하고 계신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발을 지켜야 합니다. 우리의 발을 하나님의 길 위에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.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수도 없이 많은 그 억울함과 괴로움이 있습니다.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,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는 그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고, 입술을 조심해야 된다, 그렇게 우리 안에 결단을 세워야 한다는 것이고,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발을 하나님의 길 위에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때로는 나를 낙심하게 만드는 그 상황들, 나를 억울하게 만드는 그 상황들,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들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가야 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우리가 그렇게 갈 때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억울함 가운데 함께 옆에서 우리를 응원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며 여전히 선하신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결국에는 역전의 상황들이 올 줄 믿습니다. 다윗이 결국 이스라엘 가운데 통일왕국을 세웠던 것처럼 그 어려운 시절을 지나 결국 모든 것을 다 이루신 예수님처럼, 다 모든 것들을 이룬 그 다윗처럼, 또한 무엇보다 하나님의 마음한, 마음에 합당한 그런 합한 자로서 삶을 살았던 것처럼, 또한 예수님께서 결국 죽음을 이루시고 부활하셔서 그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신 것처럼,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을 모든 자들보다 가장 높은 그 위에 이름을 세우신 것처럼 결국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그러한 역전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.
믿으십니까? 아멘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정말 우리 안에 그 결단을 세워야 하는 것이죠. 저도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었을 때가 있었습니다. 뭐 여러 여기 계신 분들도 뭐 다 그런 어려움들을 겪으셨을 때가 있으셨, 있으셨을 텐데 한번, 한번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가볍게 말씀을 하면 이전 사역지에서 제가 큰 실수를 한번 했던 적이 있어요. 담임 목사님께 큰 실수를 했던 적이 있어서 어, 좀 굉장히 저도 마음이 어렵고 담임 목사님도 마음이 좀 상하셨던 적이 한번 있었는데 갑자기 교회에 어느 날 이상한 소문이 도는 것입니다. 담임 목사님께서 저를 쫓아낸다, 이런 소문이 갑자기 교회에 돌기 시작한 거예요. 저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하나님 보고 계시지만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. 담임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 하신 적이 없었고요. 근데 이 소문이 마치 저희 부부가 저랑 아내가 낸 것 같이 교회 소문이 나면서 굉장히 곤란함을 겪었습니다. 담임 목사님께서도 저에게 혹시 그런 말을 한 것 아니냐고, 왜냐하면 이 곤란함이 저의 문제가 아니라 담임 목사님이 나쁜 사람인 것처럼 갑자기 몰아간 저를 쫓아내는 사람이 되니까, 그래서 그런 적이 없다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아내도 그런 적이 없고 또 아내의 부모님이 이 교회를 다니고 계셨기 때문에 혹시 얘기가 아내의 부모님이 갑자기 이런 얘기를 했다 막 이런 얘기들까지 얘기가 나가게 된 상황이 온 것입니다. 저희에게 말할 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부모님 얘기까지 나오니까 마음이 굉장히 어려웠고 제 아내도 굉장히 힘들어했습니다. 그런데 아내의 부모님이 성도였기 때문에, 이 그 교회 성도였기 때문에 저희는 절대 교회에서 일어난 일들을 단 한 번도 안 좋은 일들을 말한 적이 없어요. 좋은 말만 계속했거든요. 그런데 그러한 상황 가운데 너무 억울했는데 참았습니다. 입을 침묵했습니다. 어떤 막 교회 수석 장로님이 전화 오셔가지고 그런 말 한 적 없냐? 없다. 그런데 그럼 내가 알아보겠다. 갑자기 이렇게 되신 거예요, 수석 장로님이. 근데 알아보는데 갑자기 교회 어떤 사역자 한 명이 그런 얘기를 퍼뜨리고 다닌 게 그 장로님에 의해서, 장로님이 발이 넓다 보니까 결국 타고 타고 올라가서 찾게 되신 거죠. 근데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저는 그 사역자를 좋게 대했어요. 그리고 담임 목사님이나 사모님께 가서 호소하지 않았습니다. 그냥 침묵했습니다. 왜냐하면 그 사역자가 굉장히 신임을 받고 있던 사역자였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나서 너무 마음이 힘들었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몇 개월이 흘렀어요. 그런데 갑자기 제가 말하지 않았는데 이런 상황들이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께 알려지게 되고 교회적으로 드러나게 된 거예요. 한 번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.
그때 하나님께서 저를 신원해주고 계시다라는 사실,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, 그래 억울함이 있어도 나를 증명하고자 막 이렇게 하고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 노력이 내 안에 필요하다라는 사실, 그 참을 그 기간들, 그 고통을 견뎌내는 기간들이 내 안에 필요했구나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면서 막 오셔서 막 눈물 흘리시면서 미안하다고, 오해해서 미안하고, 부모님 오해해서 미안하고, 결국 하나님이 이것들을 역전시키시는 상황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쫓겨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쫓겨났어요. 거기서 한 번 더 발견하게 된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구나, 그런 생각들이었습니다. 그 억울함 가운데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삶 가운데 억울한 일들이 혹시 있으십니까? 괴로운 일들이 있으십니까? 남들에게 말하지 못할 어려움이 있으시지는 않은지요? 그 상황 가운데 때로는 막 화를 내고 싶고, 때로는 막 말하고 싶고, 하지만 우리 입술의 파수꾼을 세워달라고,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내 안에 정말 딱 붙잡아 주실 수 있는 그것들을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그렇게 간절히 간청하시기 바랍니다. 탄원하시기 바랍니다. 사람들에게 아니요, 하나님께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다윗이 결국 승리했던 것처럼, 예수님께서 결국 승리하셨던 것처럼 우리 가운데도 결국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의 더 좋은 길로, 더 선한 길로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줄 믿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